오, 오셔서 미니맵 미니 보고 오셔서 앉으면 되는데 데려가야 되나? 아. 어, 이제 데려 아예 다른 장소로 가네요. 얼. 음. 그럼 하죠. 스키리시. 이렇게 다시 앉고. 난 상관없어. 어.
The challenger has left the dojo.
에? 아하, 이동하구나. 아, 이, 이, 예전, 옛날엔 그냥 바로 했는데, 난 바로 했을 때가 좋았어. 아, 아예 다른 데로 가구나.
It's time to issue your challenge.
아휴, 이거는 좀 불만스럽다.
May the best fighter win. Fight battle, Tenno. Excellent. You have defeated your challenger.
오케이, 한 번 더.
Will you accept this challenge?
하... 어휴.
어휴, 잠깐만, 뭐야. 아유, 힘드네.
Is this opponent worthy?
스탠스를 처음 쓰다 보니까 이게.
Tenno, ready yourselves.
아유, 씨. 히로돈가 저거? 어, 히로돈. 아유.
Lost. Perhaps more training is in order. It's time to issue your challenge.
음.
May the best fighter win.
아유. 네, 힘든, 힘드네. 오케이. 속도 없으니까.
Well done.
이거다, 방법.
You are a brave fighter, but you must always stay vigilant.
오케이. 후. 아, 오랜만이니까 좀 힘드네요. 스카나라는 걸 이용해서 처음 하다 보니까 힘드네, 확실히. 스카나 힘들어. 예, 주무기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약간 갈라틴이나 니카나나 이제 뭐야, 그, 저 방패. 저걸로만 하다 보니까 어, 조금 힘드네요. 힘든 감이 있어. 아, 맞다. 지금 그거 확인해봐야지. 어.
오, 제작 중인가 완성됐군. 엑실러스 좀 이따 만들고요. 어, 일단은 저 지금 뭐가 되는데, 프레거는 어, 만들기가 쉽네요. 헤드랑 핸들. 근데 저 이거 두 개가 내가 알기로 둘 다 금색 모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어, 플랭크 찍어봐 뭐 나야 좋으니까, 어, 망치도 필요한데, 뭐 일, 일단은 요 플, 요 플랜은 좀 아껴 놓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카타를 살려고 해도 저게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지금 무기 미리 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개똥이라고 욕을 먹는 요것도 써야겠죠, 결국에는.
All accounted for.
자, 일단은 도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색은 정해놓은 도색이 있습니다, 저는. 음, 당연하겠지만은 올블랙에다가, 어, 올블랙에다가 에너지 색상만 정해주는, 어, 에너지 색상이 약간 파랑색 계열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파랑색 계열, 어, 파랑색 계열. 그러면 다 이제, 어, 다 이거 우클릭을 해주고, 맞다, 보라색도 우클릭 안 해줬네. 오케이. 자, 일단은 이걸로 하고요.
I here, operator. You will strike terror in your enemies.
자, 그 다음에 관통 인데 데미지가 화염이에요. 하필이면 화염이네. 자, 이거에다가 두개 결투기 이거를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예능상, 예능상, 어, 넣어서 이제 좀 쓸데없는 재미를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둘 다 그거라 가지고 참 상태 이상 확률을 높입시다. 이렇게. 어. 이거 이, 여기네? 에? 히티드 차지 넣을 수 있냐? 못 넣네요. 자, 이렇게 하고 요것도 뭐 뭘 못 넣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선별이 어렵진 않네요.
섬멸이 어렵, 어렵진 않지. 어, 아, 사실 섬멸은 무기가 개쓰레기라도 쓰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음, 뭐냐? 일 랭크인데 트리니티 프라임의 드레드를 갖고 있다고? 와, 신기하네. 요즘엔 일 랭크 때부터 트리니티 프라임을 만들구나. 나는 랭크 올리는 법도 이 년 전에 이 계정 처음 쓸 때 그때 배울 때 그때 말고는 몰라가지고.
There is a large platoon of Grinium.
뭐야, 호스트 뭐냐? 아, 아니, 저 들어가면 왠지 터질 것 같아. 안돼. 나 아무래도 랭크가 다 낮다. 왠지 모르겠는데 랭크가 다 전체적으로 낮다 보니까 이게 랭크 높은 사람도 돌긴 해요. 근데 어, 뭐랄까 랭크 낮은 쪽이 많이 잡히지? 의외로. 방장을 재설정한다는 거 보면은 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유, 물하고 들어와가지고 잘 준비하고 좀 이따가 자야겠어요. 이제 오늘도 일찍 자니까 이거, 이거 하고 두 칸 좀 돌다가 자야 할 것 같네. 어. 이 쓰레기 무기를, 와. 제한적 속도에 오졌죠?
There is a large platoon of Grinium station here. May be up on soon.
<laughs> 에너지가 없다. 폭발 모딩 할까? 진짜 총 예능이다 이거. 나, 나 이거 전기인 줄 알았거든. 전기면 쓸만하겠다 했는데 그것도 아니야. 그냥 화염이에요. 쬐깨나 불꽃 나가는 진짜 예능 of 예능 무기. 이 정도 급의 예능 무기는 나 또 처음 보네. 보통 예능 무기라 하면은 그거잖아요. 사실 자블락 같은 거. 자블락도 모딩하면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쓰지를 못하는 총인데? 룩달용 총인데? 진짜 완벽한 룩달용? 그냥 아, 이 총 예쁘지 그 정도?
They spawn here.
근데 예쁘니 쓴다. 모딩을 해볼 가치는 있어.
Alarms have been reset.
재밌어요. 불 붙이고 놀면 재밌어. 화염댐 넣어놓고 딴짓하고 놀라고 만든 것 같은데. 야, 이거 사거리 너무 짧다 근데.
The enemy is broken. Well done. Now get to extraction.
진짜 사 초 쏘고 오 초 장전하네. 이렇게 맵이 어렵냐 여기는 또. 사이클론이 만들어 쓴 사람 설마 랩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나는 이거를 불 쏘는 이런 게 레이저 쏘는 게 아니고 나는 이거 약간 초음파 같은 것처럼 나와가지고 약간, 약간 관통이나 충격 그런 거 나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실제 성능은 이거네? 사거리 멀지도 않아요 심지어. 여기서 여기에 최대 사거리? 진짜 이거는 개발해서 예능용으로 쓸만할 것 같아. 아, 아, 또 변태 같은 짓 해보고 싶다 이거. 이거 이거 포작을 팔포작 해가지고 리베 모드 나올 때까지 이제 권총 리베 모드 출격 돌면서 모아가지고 까가지고 어, 해보고 싶어요 한번. 또 이게 그거는 또 이제 엔도로 갈면 되잖아 또 이게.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 출격 돌아볼까? 아, 근데 출격 돌기 또 시간이 그래가지고 지금.
생존 모방 암살이기 때문에 넘기겠습니다. 그냥. 어, 오늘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내일 또 하도록 하죠. 내일 또 하도록 합시다. 어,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